뭐라고? 굉장히 못한다고 소문이 많이 나있어요 야, 왜 이리 어디갔어? 촬영이 진짜 장난치 아니 어서 오셨냐고요? 그거를 저는 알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거의 지금 30만 구독자를 지금 돌파하기 직전인데 예그다 유튜브에 지금 30만 정도 구독자가 예. 다 본인 팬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그럼요 저 찰리 킴 제 이름 걸고 하는 거고 얼간 김준호 아닙니까? 제 팬들입니다. 제가 확인해 본 결과 30만 구독자인데 구독자에 비해서 뷰 수는 네. 굉장히 형편이 없어요. 왜냐면은 우리 팬들이 다 형편없거든요. <laughs> 그렇군요. 왜냐면 얼간이들이기 때문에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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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명한 셀럽들이랑 콜라보를 많이 하셨어요. 근데 이런 셀럽들과 했을 때 조회수랑. 어 김준호 씨가 했을 때 조회수가 굉장히 상반되고 있는 거또 알고 계신가요? 충분히 알고 있는데 내 머릿속에 지우고 있어요. 계속해서 잊자, 잊자, 잊어버리자. 이놈 거의 시정잡배 수준은 아닌가요? 아, 그럼요. 네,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배가 시정잡배예요. 그 얼간 굿즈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티셔츠랑 모자를 지금 제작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거 지금 난리예요. 달라고 예. 약간 마블 비슷하다고. 네. 명훈이가 네. 이걸로 책상을 닦더라고요. <laughs> 위대하신 얼간 김준호님께서 주신 얼간이한테 하사 어? 급식이 들 초등생들한테 배틀그라운드에서 이게 그 다구리 당한 걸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. 세상 그 생각하면 진짜 지금도 열이 받아요. <laughs> 어? 싸가지 없는 어린놈들 자식들이 하지 말라는 데 계속 하고. 사실 수준이 게임 수준이 굉장히 형편 없더라고요, 김준호씨가 그건 지금 기자님이 좀 위험한 발언이에요. 네? 그 그러니까 지금까지 일부러 장난친 거고. 사실 개그계 쪽에서 좀 소문이 났습니다. 뭐라고요? 그 배틀그라운드 못 한다고. 나이트로 그만할게 그리고 최근에 그 유튜브를 지금 한 8개월 정도 하고 계신데. 네. 요즘 들어서 유튜브의 위기설이 지금 돌고 있습니다 얼간 김준호 위기설? 채널에 예. 뷰도 안 나오고 어. 영상도 많이 업로드가 안 되고 팬들 관리도 소홀하다 이런 얘기가 많거든요 아... 그건 제가 조금은 좀 인정합니다 그건 좀 인정합니다 사람이 좀 많아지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배 기름기가 꼈다고 해야 되나 열심히 하는 게 원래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난 원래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월가 월간 윤종신 따라한 거라고 월에 한번 하자고 근데 니네가 그 단독으로 내가 하나 드릴 게 있어요 네? 뭐죠? 목점으로 네 내일 모레 내가 부산 내려간다고 했잖아 네일 때문에 네 사실 서울에서 골프가 있어요 <laughs> 서울에서 근데 나는 목요일날 얼간 김준호 찍기로 한 날이잖아 왜냐면 이게 얼간 김준호잖아 그럼 그거 자체로 내가 얼간이 짓을 했다는 어떤 나의 명분이 있다고 난 얼간이니까. 어이니까내 그러니까 맘대로 하는 거야, 내 맘대로. 저는 그때그때 그때 달라요. 근데 하지만 이제 뭐또 우리 팬들이 또 소원, 소원하다고 하면 제가 앞으로는 좀 약속을 지키는 얼간이가 되겠습니다. 강시 콩콩 뱀파이어 조밤신